동희야, 아빠 사랑해?
둘,
사랑해? 안 해? 사랑해? 뽀뽀. 뽀뽀. 정말 사랑해? 뽀뽀. 얼만큼 사랑해? 많이 사랑해? 뽀뽀. 진짜 사랑하지? <laughs> 안 돼. 아빠, 아버지, 엄마, 아버지, 아버지, 아빠.
아빠,
동희야, 아빠 해봐. 아빠. 좋아.
좋아, 좋아, 응, 어때?
좋아. 좋아? 안녕.
천우의 아요, 아던데, 아던데,
아요. 안녕. 아련데?
아는 뭐래, 아네, 아네,
안 돼. 안 돼. <laughs> 이뻐.
<laughs> 쭈유, 아니, 아빠, 아빠,
좋아. 아빠. 아버지. 아버지.
오?